새로운 라면이 나왔어요. 여러분, 삼양에서 코다리 볶음면. 코다리 볶음면 여기 또 써있어요. 집 나간 입맛 돋우는 소스라고. 원래 집 나간 며느리는 전어인데, 어, 아무튼 코다리 볶음면 한번 맛있게 끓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가격이 네 개들이 삼천구백팔십 원, 그러니까 하나에 구백구십오 원 꼴입니다. 한번 그러면 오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코다리가 있어야지 맛있는 거 아니야? 잠깐만요. 우선 면은, 면 좀, 아, 면은 살짝 두꺼운 것 같아요. 한번 봅시다. 볶음면이 액상소스에, 액상소스랑 후레이크인데? 여기에 코다리 느낌도 아무것도 없는데? 굳이 왜 코다리 볶음면이라고? 한번 이 액상소스에 얼마나 그 코다리 맛이 들어있는지 집 나간 입맛을 찾아드린다는데, 집 나간 입맛이 아니라 솔직히 지금 되게 땡기는데 이걸 먹었을 때 더 뭔가 먹고 싶은 입맛이 응? 돋궈지는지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물이 끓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게 오 분 삼십 초니까 한번 넣어볼게요. 오케이, 지금 삼십 초. 오케이, 투하. 과연 이게 얼마나 코다리 맛이 날지 궁금은 합니다. 시간이 많이 남았어. 근데 면이 아까보다 되게 탱글탱글해진 것 같아. 윤기가 잘잘 흘러. 장난 아닌데? 오케이. 네, 오 분 삼십 초. 오케이. 참, 물 버리는 게 제일 힘들어. 조금, 응. 국물은 다 버렸고, 코다리 볶음면 소스를. 오, 이게, 와, 소스가, 어, 나름, 오, 좋아요. 이렇게 하고, 후레이크. 집 나간 입맛이 돌아온다고 했으니, 이게 후레이크에도 파하고 깨밖에 없는데? 과연 이게 코다리 맛이 날까요? 한번 비벼보도록. 아, 이 희한하다.
왜요?
코다리 찜 냄새가 확 나. 나 진짜로. 아, 진짜 희한하네. 어, 대박인데? 아, 좋아요. 다 비벼진 것 같아. 짜잔, 코다리 볶음면. 한번 맛이 어떤지. 뜨거우니까 우선. 음, 한번 더 먹어봐야겠어.
뭔가 먹어본 볶음면인데? 달달해. 약간 그 아쉽지만 냄새는 코다리 향이 되게 강한데 맛은 맛도 코다리 맛이 나긴 나는데 뭔가 그 진짜 약간 희한해요. 나도 코다리 볶음면 맛은 나요. 근데 맛있다 이거. 달달한데 그렇게 맵진 않아요. 약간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들은 좀 맵다고 할 수 있는데 어, 맛있다 이거. 음, 볶음면이 은근 뜨거워. 음. 김치는 왜 안 먹는 거야? 김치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살짝 달고 끝맛이 좀 달달해요. 볶음면이라서. 음, 음. 김치랑 먹으니까 되게 깔끔하게 더 맛있다. 약간 별미다. 근데 아, 이거 생각날 것 같아요. 아, 진짜로. 특이한데? 근데 맛있어 진짜. 짠. 음. 아, 맛있다. 양도 <clears throat> 두 개가 딱 적당한 것 같아. 이거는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.
음, 다 먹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아무튼 오늘 다 먹었고, 이 삼양에서 나온 코다리 볶음면 되게 묘해요. 집 나간 입맛 돋우는 소스 맞네요. 묘해요. 여기 있는 이 코다리만 과장한 것 같아요. 코다리는 없습니다. 근데 냄새가 최고입니다, 여러분. 아무튼 코다리 볶음면 성공! 그러면 여러분 집에서 직접 해 드셔보세요. 라면원정대 민지야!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!